낚였나?
네. 낚시.
잘 웃어보시죠.
너무 기분 좋았겠다.
형님.
그거만 세보고 있었네.
<laughs>
와, 많이 나왔네.
가자미가 잡을만 하다니까. 가자미 값이 얼마, 값이 엄청 많이 떨어졌다 그러던데.
다시요?
응. 가보면 알겠지.
그래도 금요일이라서 괜찮지 않을까요?
응. 가봐야지.
어. <laughs>
어디가?
트럭 가지러요. 가자미 실어서 위판 가야 돼서.
아, 진짜?
네. 그럼 문어는 위판가를 모르겠네요. 어차피 아주머니가 사면.
어. 문어 어저께 사만 원?
키로당이요?
어.
그럼 팔만 원이네요. 그거 한 마리에.
사만 원.
<laughs> 문어가 진짜 짱이구나. 음. 얘는 만약에 죽으면 값어치가 아예 떨어지는 가자미예요?
어.
아, 무조건 살려야 되는 물고기구나.
산소 좀 먹어봐라, 너네. 네. 낚시.
근데 얘는 사이즈별로 안 해도 돼요?
해야지, 맞아.
아, 가서.
어제 잡은 게 얼마나 될까?
생각보다 꽤 많이 잡았어요.
아, 진짜? 아홉 마리였나?
아니, 아니요.
아, 진짜.
<laughs>
몇 마리 잡았는데? 안 보여.
헐. <laughs> 근데 가격이 지금 좀 전에 좀 떨어졌다고 얘기 듣긴 했는데, 어저께 얘기하셨을 때는 한 마리당 사, 오천 원씩 나왔었다고 그러던데.
아, 아.
오늘 가자미 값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.
어차피 칠만 원은 벌어놨고, 그리고 어차피 노는이 조금 나은 거 아니야.
네.
그리고 아직 문어 시즌도 안 됐고.
문어 시즌 되려면 그때 삼월달 얘기하셨었나요?
이, 삼월.
아, 이월에서 삼월 넘어갈 때쯤부터 문어 잡기 완전 시즌이라는 거죠?
어, 그때부터 이제
그때는 문어 값이 더 올라가요? 아니면 더 떨어져요?
떨어지지.
아, 아무래도 잡는 양이 많아지니까?
이, 삼만 원대까지도 떨어져.
아, 어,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?
다 끝났지 뭐, 아침에.
어? 안녕하세요.
<laughs> 우와.
가자미 되게 크다, 이거는.
예, 여기 맨 밑에 있는 거 진짜 커요.
어. 이게 어제 낚시로 잡은 거야?
전부 다 낚시로만 잡았어요.
와.
몇 마리인지 한번 세볼까요?
어.
제가 이렇게 네 개 셀게요.
와.
저 스물여덟 개.
나 스물네 마리, 세 마리.
스물여덟 개, 스물세 마리면 엄청 많이 잡았다.
그러면 오십한 마리. <laughs> 어. 너무 기분 좋았겠다.
형님.
그거만 세보고 있었네.
어.
<laughs>
아, 죽은 건 갖고 가는 거야?
죽으면 값어치가 없어진대요.
응. 아, 진짜?
예.
근데 죽어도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던데.
그니까.
어. 잘 받았으면 좋겠다. 기도할까?
<laughs>
<laughs> 기도해야 되겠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여기 계시네. 문어는 왜 안 가지고 왔어?
문어는 아시는 지인분이 사시기로 하셨대요.
아, 아, 그렇구나.
저런 배는 뭐 잡아요?
아, 저게 정치망이야.
아, 차가. 에?
이십억이래, 정치망이.
배, 배값이요?
허가까지.
헐, 미쳤다.
어. 아니, 아는 지인이 정치망 산다고 알아봐 달라 그랬거든.
네.
근데 이제 그분이 가지고 있는 돈이 한 십억 정도 된대.
아, <laughs> 아,
근데 그래갖고 한 뭐 십억 정도 있다 얘기하니까 있지.
네.
야, 무슨 뭐 옛날 옛적 얘기를 하냐고. 이십억은 있어야 된다고.
아, 진짜요?
어. 그래서 포기했어.
<laughs> 깔끔하게.
<laughs> 어, 깔끔하게. 우리 정치망 구경하러 가자.
아, 네. 근데 신발 다 젖었어요.
어. 어, <laughs> 나도.
<laughs> 와, 근데 진짜 크다, 배가.
오징어.
와, 엄청 많네. 어, 가자미 한대요. 오늘 진짜 사람 없다.
우리가 늦게 온 건가?
아, 다 저기 지금 선어 위판장에 계셨네. 이제 여기 종 치시면서 오네요.
아, 어. 아. 매일매일 눈치 게임 하는 마음이시겠다. 경매하시는 분들은.
사시는 분들 입장에선 어떻게든 좀 저렴하게 사야 되니까.
어, 저렴하게 사야 되니까.
순식간에 끝났네.
어, 차는 뭐 금방. 와, 아, 많이 받았어, 많이 받았어?
얼마 나왔어요?
몰라, 다섯 한.
아, 왜 일부러 안 보는 거야?
<laughs> 가 있을게요.
<laughs> 혼자 몰래 보려나 봐. 떨리나 봐.
<laughs>
<laughs>
팔만 원, 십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, 우와.
어? 와, 많이 나왔네.
이게 가재미가 잡을만 하다니까.
그럼 한 마리당 사천 원 꼴이다.
어.
거의.
어.
근데 진짜 사, 오천 원 꼴 한다고.
어.
그래도 괜찮게 나왔.
잘, 잘 받았네.
그냥 요만한, 요만한 거.
<laughs>
팔만 원이잖아.
어.
오만 원, 칠만 육천 원, 팔만 원 더하면 십오만 육천 원에 오만 원 더하면 이십만 육천 원이잖아.
어. 어, 어, 잘했네.
오.
맞지? 가자미 돈 된다니까.
그니까요.
문어는 보너스.
그럼 어저께 이십팔만 원 정도 벌은 거다.
어, 이십팔만 원.
근데 정치망은 아무거나 다 잡는다 그랬죠. 그냥 들어오는 족족.
정치망 위판할 게 제일 볼 게 많어.
어, 진짜 재밌을 것 같아.
음.
아까 오징어가 나오더라?
오징어 한번 온팡 마시면 하루에 몇 천만 원씩 벌어.
네. 근데 그만큼 인력이랑 굴리는 돈이 너무 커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구독자.
아, 구독자분이에요?
아, 진짜?
어떻게 알아보셨지? 오늘 처음 뵌 분 맞아요?
잡아. 어, 너 처음. 야, 문어 잡는 거 찍었지?
춤추는 것까지 찍었어요. <laughs>
우리 근데 요즘 어디 가면은 계속 한 명씩 만난다? 약간 이렇게 아는 척 해주니까 되게 엄청 반갑고, 어, 이거 이렇게 돌려야 되는 거 같지?
그니까요. 박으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아니, 아니, 박지 않을 거야.
무서워.
<laughs> 걱정하지 마.
<laughs>
절대 안 박으니까 걱정하지 마. 기아이다? 됐다. 어, 이제 안심해. 슝. 내리자. 오늘은 어제 가자미랑 문어 한 마리 잡아서 위판 잘 다녀왔습니다. 생각보다 경매가가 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